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2022년 6월 22일 싱가포르 감옥에서 막 풀려난 양인은 경찰의 감시하에 중국 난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싱가포르 당국은 그의 영주권을 취소하고 재입국을 영구 금지하였습니다. 사건은 그가 중칭춘 노인의 재산을 불법적으로 점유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내와 아들을 둔 이제 막 30세가 된 청년과 다섯 아들을 둔 80대 노부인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영화 기생충을 연상시켰는데요. 양인은 도대체 어떤 매력으로 살 만큼 산 노인을 유혹시켰을까요? 이야기는 두 사람이 처음 만난 2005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2005년 중칭춘의 오랜 친구 장비진이 중국 항저우와 상하이로 여행을 떠나 현지에서 가이드 일을 하는 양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재치 넘치는 그의 성격과 친절함이 밴 매너에 그녀는 좋은 이미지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2006년 양인이 싱가포르로 출장을 떠났을 때 장비진이 그에게 식사를 초대하며 중칭춘과 그녀의 남편 저우시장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중칭춘은 호주 유학 중 남편을 만나 사랑에 빠져 결국 결혼까지 했으며 결혼 후 그들은 싱가포르로 돌아가 생활하였습니다. 부부는 모두 병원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의사였고 중칭춘은 물리치료사였습니다. 그들은 중상층 이상으로 각종 귀중품과 골동품 그리고 미술작품을 수집했습니다. 또 부부 사이에는 친자식은 없고 수양아들만 한 명 부양했습니다. 1983년에 저우시장은 한 차례 크게 아팠는데 가장 위독할 때는 침대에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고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1년간의 치료 끝에 드디어 침대에서 일어날 수 있었으며 정상적인 의사소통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양인을 만난 지 2년 만에 그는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어 중칭춘만 세상에 남게 되었습니다. 저우시징을 먼저 떠나보낸 후 중칭춘은 남편과 같이 있던 시절에 잠긴 채 슬픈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더욱 괴로웠는데요. 다행히도 친구 장비진이 곁에 있어주어 한가닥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2008년 장비진은 친구의 기분을 전환시켜주기 위해 중칭춘과 베이징으로 가 베이징 올림픽의 분위기를 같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그녀들은 양인을 가이드로 고용하여 같이 다녔습니다. 양인은 눈치가 아주 빠른 사람인데 부자들을 가이드할 때면 매우 열정적이며 그들을 가족처럼 대하였습니다. 장비진의 얘기에 따르면 처음 중칭춘은 베이징에서 여행할 때 하나로 약 190만원 정도의 현금을 들고 다녔는데 쇼핑을 좋아하는 그녀는 며칠 만에 그 돈을 전부 다 쓰게 되어 그녀는 싱가포르에 있는 은행으로 연락하여 양인의 계좌로 돈을 이체하여 사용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몇 번의 이체로 양인은 자연스럽게 중칭춘이 갑부라는 걸 알게 되어 더욱 열정적으로 가이드했습니다. 그리고 여행이 끝날 때 그는 중칭춘과 연락처를 교환하여 계속하여 그녀와 연락하였습니다. 그는 중칭춘에게 종종 편지를 보내 안부를 전했는데 편지에서 그는 어린 후배같이 중칭춘의 건강에 대해 걱정해주는 한편 젠틀하게 그녀의 생활에 관심과 위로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양인은 거의 매일 중칭춘에게 전화하여 노인이 본인을 잊지 못하게 했습니다. 중칭춘은 그의 친절함과 열정에 남편이 세상을 뜬 슬픔에서 점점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양인은 그녀를 속여 한화로 약 5,100만 원이 되는 돈을 받아냈습니다. 양인이 가이드 일을 할 때 세상에 못할 일이 없지만 사업가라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라는 명언을 자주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칭춘이 부유하다는 걸 알게 되자 그는 다른 사람의 돈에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생충 생활은 2009년의 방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중칭춘 부부는 아주 부유한 편이었습니다. 남편 저우시징이 세상을 떠나면서 한화로 약 366억 원의 상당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그중 시가로 약 220억 원이 되는 저택이 있는데 바로 그 당시 중칭춘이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양인은 싱가포르에서 중칭춘의 집을 방문하여 그녀의 저택과 집안을 가득 채운 고풍스러운 서예와 그림을 보게 된 후 이성을 잃고 온 기생충 생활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두 가지 계획을 세웠는데 첫 번째는 합리적인 사유를 만들어 가족을 저택으로 불러 같이 부자의 삶을 즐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칭춘의 재산을 전부 그의 이름으로 바꿔치기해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노인은 아이도 없고 남은 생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양인은 본인의 계획이 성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의 계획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선 중칭춘의 완전한 신뢰를 얻어내야 했으며 그녀를 계속 곁에 두고 떠날 수 없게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사교생활을 점점 좁히고 통제해야 했는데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사실 그가 싱가포르에 가기 전에 매일 안부를 전해 이미 중칭춘의 호감을 얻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다시 만나게 된 그는 본인의 목적을 향해 최선을 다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이 싱가포르에서 만난 이후 양인은 노인에게 자신이 싱글이라고 하며 싱가포르에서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며 중칭춘에게 자신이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게 추천서를 작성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중칭춘은 눈앞의 청년이 아주 믿음직해 보여 지지하며 추천서를 작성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자기 집에서 살게 해주었습니다. 그 당시 중칭춘의 집에는 그녀의 친구 장비진도 같이 살고 있었는데 두 사람은 50년 동안 서로 알고 지낸 아주 친한 친구였습니다. 장비진은 평생 결혼하지 않아 그녀도 자식이 없어 2004년에 중칭춘의 초대로 그녀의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택에는 가정부 2명과 운전기사 1명이 같이 살고 있었으며 그녀의 이웃 린다가 가끔 방문하여 평범하지만 행복하게 잘 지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관계는 양인이 중칭춘의 집으로 들어가 살고부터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계획을 빨리 실시하기 위해 매일 달콤한 말로 중칭춘을 행복하게 하여 그녀를 즐겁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노인의 인간관계를 완전히 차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양인이 이사온 후 중칭춘은 친척과 친구들에게 전화하는 횟수를 점점 줄이게 되었습니다. 양인은 본인이 중칭춘의 손자라고 소개했으며 중칭춘을 아주 잘 보살폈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할 때와 자기 전에는 포옹과 키스를 해주며 사랑에 빠진 척 연기하였습니다. 이렇게 양인은 점점 중칭춘의 믿음을 얻게 되었으며 그녀가 그를 떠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양인과 그의 아내 왕옌단은 일남 일녀의 자식이 있습니다. 양인은 중칭춘의 완전한 믿음을 받게 됐다 싶어 그녀에게 본인의 친척도 싱가포르에서 일하고 싶은데 그녀의 집에서 잠깐 머물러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별 생각 없이 허락하였습니다. 추후 그녀의 아내와 같이 살게 되자 그는 거짓말을 유지하기 위해 두 사람은 계속 각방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부터 양인의 가족은 주인 행세를 하며 중칭춘의 생활을 완전히 파괴하였습니다. 그들은 가사도우미와 운전기사에게 무례하게 굴고 중칭춘의 집을 하루빨리 차지하고 싶어 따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중칭춘이 접촉하는 사람이 적을수록 기생충 생활이 더욱 안전하다 싶어 운전기사가 본인을 때리려고 했다고 거짓말하여 그를 해고하였습니다. 이에 그는 노인의 외출 일정을 더욱 쉽게 파악했을 뿐만 아니라 운전기사를 고용하는 비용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비진도 양인의 가족이 이사온 후 점점 불편함을 느껴 결국 중칭춘의 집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람들이 집에 방문하려 할 때마다 양인 부부는 이런저런 이유로 그들을 거절하였습니다. 5년 동안 저택에 살고 있던 양인 부부는 노인의 믿음을 악용하여 그녀의 재산을 몰래 훔쳤습니다. 2009년 3월 양인은 중칭춘의 집을 회사 주소로 등록하여 음악 및 댄스 스튜디오를 설립하였습니다. 사실 그 스튜디오는 말로만 회사지 아무 업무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회사를 설립하는 이유로 중칭춘에게 받은 자금은 전부 그의 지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 중칭춘의 의심을 피하고자 회사의 계정을 위조하여 회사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었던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8월에 양인은 노인의 다른 은행 계좌의 관리권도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그 통장에 있는 돈을 생활비로 사용하려고 했지만 10월이 되었을 때 그 통장은 이미 양인과 노인의 공동 명의로 된 통장이 되었습니다. 2010년 양인은 노인에게 자신이 모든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게 유언장을 만들어달라고 요구했고 하나로 약 5억 원이 되는 돈을 중국에 있는 본인의 아버지의 계좌로 송금하였습니다. 결국 2011년 중칭춘은 치매 증세를 보이며 개인적인 일을 직접 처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재정적 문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과 의학적인 것도 전부 양인이 처리하게 되었습니다. 양인은 우선 노인의 서명을 위조하여 보험회사로 추심 편지를 보내 칭춘의 세상을 뜬 남편의 보험금을 요구하였습니다. 그 돈은 칭춘이 받아야 할 돈이었지만 청구를 하지 않아 보험회사에서는 그동안 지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듬해 양인의 권유로 중칭춘은 양인을 그녀의 법정 후견인으로 정하여 본인의 모든 재산 관리를 그에게 맡겼습니다. 같은 해 1월에 양인은 중칭춘의 명의로 된 단위신탁기금에서 싱가포르 달러 60만 달러, 하나로 약 6억 원이 되는 돈을 인출하였습니다. 양인은 노인 재산의 실제 관리자가 된 후 점점 더 오만해졌습니다. 그는 노인의 자산을 가로채기 위해 다양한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중칭춘의 골동품과 서예 보석 등을 판매하여 하나로 총 19억 원에 가까운 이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2014년 8월까지 중칭충의 명의로 된 저택을 제외한 그녀의 자산은 거의 전부 양인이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노인이 저축한 274만 싱가포르 달러, 한화로 약 27억 원이 되는 돈은 사건 당시 한화로 약 900만 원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양인은 결국 노인의 유산을 모두 물려받아 일반인에서 갑부로 변할 것입니다. 하지만 2014년 8월 21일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중칭춘의 조카인 모추링은 외숙모를 보러 갔다가 외숙모가 더 이상 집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분노하며 노인을 본인의 집으로 데려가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모추링은 외숙모의 집으로 가기 전 충분한 계획을 했던 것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중칭춘의 이웃 린다는 중칭춘의 상황을 계속 봐왔는데 점점 걱정되어 그녀는 우선 중칭춘의 수양아들에게 연락하여 그가 상황을 파악하여 처리했으면 하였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그가 중칭춘의 직계 친척이 아니어서 양인을 고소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여 친조카 모추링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조카였기 때문에 중칭춘을 데려가기에 가장 적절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추링은 사촌동생의 설명을 듣고 또 수년 동안 느꼈던 이상함을 회상하며 상대방의 말이 사실이라고 믿었습니다. 세 사람은 중칭춘을 방문하기 전에 우선 장비진과 함께 양인의 범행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그러다 모추링이 고모를 집으로 데려간 후 몇몇 사람들은 바로 양인을 고소하여 그의 후견인 자격을 취소 요구를 했으며 또 그가 수년간 불법으로 획득한 자산을 회수 요청하였습니다. 증거가 충분하여 양인은 재판에서 패소하게 되었고 11일 후 양인의 가족은 경찰과 함께 온 모추링에 의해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양인은 싱가포르에 없었는데 9월 17일 싱가포르로 돌아오자 사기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이와 동시 그는 계좌 위조와 이민법 위반 등 300여 건이 넘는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그는 계속 말을 바꾸며 범행을 부인하려고 했습니다. 처음 그는 347건의 혐의를 인정했지만 배임 혐의는 단호히 부인하며 자신과 중칭춘은 단지 할머니와 손주 같은 관계라고 하며 수년에 걸쳐 취득한 재산은 전부 노인이 본인에게 준 선물이며 본인이 악의로 속인 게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법원에서 그에게 배임죄로 고소한 건 주로 그가 노인의 저축과 자금을 불법적으로 유용했기 때문이라고 하자 양인은 중칭춘이 예술품을 구매하기 위해 그에게 준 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가 구입한 작품들은 전부 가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언급한 할머니와 손주 같은 관계라는 말은 중칭춘의 친척과 친구들의 증언으로 거짓말인 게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양인은 중칭춘을 돌보기 위해 싱가포르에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5년 동안 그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매일 일찍 일어났는데 그는 매일 아침 10시까지 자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실 중칭춘의 일상은 전적으로 가사도우미가 보살핀 것입니다. 모추링의 말에 따르면 양인이 노인의 집으로 이사한 이후 노인은 단 한 번도 새 옷을 구매한 적이 없으며 옷차림이 형편없었습니다. 이전의 모습과는 아주 달라 보였던 것이죠. 가사도우미와 이웃 린다는 양인이 계속 아내의 정체를 숨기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장비진도 그가 중칭춘의 감정을 가지고 놀았다며 종종 그녀를 껴안고 키스를 해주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 사람의 증언으로 양인은 더 이상 법정에서 자신의 범행에 대해 숨길 수 없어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양인은 유기징역 8년 2개월을 선고받았지만 검찰은 형량이 너무 가볍다고 판단해 항소를 선택하였고 결국 법원에서는 그의 형량을 11년 2개월로 연장하였습니다. 사실 그가 2022년 6월에 보석으로 석방되어 복역한 시간은 형량의 3분의 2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이후 중칭춘은 조카 모추링과 함께 싱가포르 동부의 반독립별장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양인의 통제에서 벗어난 그녀의 정신상태는 매우 좋아졌고 더 이상 치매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모추링의 말에 따르면 중칭춘은 양인이 감옥에서 석방되었다는 소식을 알게 되자 그가 떠나게 돼서 다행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칭춘의 고급 저택에 대해 두 사람은 매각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렇게 양인의 사건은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해결되지 않은 의문점이 하나 있는데 양인 가족은 어떻게 5년 동안 노인의 저택을 점유할 수 있었던 걸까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2011년부터 노인은 치매 현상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 당시 그녀는 양인 가족에게 속은 상태였고 사고력도 떨어져 쉽게 휘둘렸습니다. 그렇다면 노인의 친척과 친구들은 어떻게 2014년에서야 이상함을 느꼈을까요? 사실 양인의 속임수는 오래전부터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2007년 장비진과 중칭춘은 공동 투자 계좌를 개설한 적이 있었는데 6개월마다 은행으로부터 보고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9년 양인이 중칭과 살게 된 이후부터 장비진은 다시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상하다 싶은 그녀는 은행으로 바로 확인하러 갔지만 투자 프로젝트가 전부 매각되고 그 돈이 중칭춘의 계좌로 이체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중칭춘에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묻자 상대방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으며 그녀에게 수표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의 수표는 통장의 한도 제한으로 현금 인출이 불가했습니다. 그리고 중칭춘의 기타 은행의 수표도 전부 현금 인출이 불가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장비진은 양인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중칭춘에게 상기시켜 주었지만 노인은 전혀 마음에 두지 않는 것 같았으며 두 사람은 오해가 생기게 되어 장비진은 얼마 후 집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중칭춘의 언니 옌링에 따르면 왕년에 중칭춘은 구정과 명절 때마다 조카들에게 용돈을 주었지만 양인과 같이 살게 된 이후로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옌링은 여동생에게 이유를 물어보았지만 칭춘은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것도 양인이 이간질한 건데 그동안 중칭춘은 친척과 친구들을 점점 멀리하여 그들의 조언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양인과 그녀는 매일 가족같이 함께 지냈지만 친척들과 친구들은 1년에 몇 번만, 심지어 몇 년 동안 만나지 못했습니다. 자세히 생각해보면 양인이 5년 동안 중칭춘을 통제할 수 있었던 건 사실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이 그녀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노인에게 처음 치매의 증세가 보였을 때 바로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이전에 어떻게 했던 중칭춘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도 사실 그들의 도움이 컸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